이번 시간에는 옵저버 패턴에 대해서 배울게요. 어, 저 옵저버 패턴은 이런 겁니다. 여기 이제 마트가 하나 있어요. 여기 마트가 있고 여기 손님이 있거든요. 한 명, 그 다음에 손님 둘, 이렇게. 자, 이렇게 있을 때 이 손님들이 이 마트에 상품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손님이 상품 왔어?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마트가 아직 상품이 없으니까 아니 아직 안 왔어 라고 응답을 할 거예요. 이 친구도 이제 물어보겠죠. 상품 왔어? 이렇게. 똑같이 안 왔어. 그럼 이제 상품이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상품이 언제 도착할지 몰라요. 상품이 언제 도착할지 모르기 때문에 손님은 계속 물어봐야 돼요. 음, 이 문제점이 있어요. 이걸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계속 물어보는 방식, 이걸 폴링 방식이라고 해요. 어느 정도의 시간을 간헐적으로 정해놓고 뭐 일 초라고 한다면 일 초에 한 번씩 이제 ask 하는 거죠. 묻는 거죠. 이거는 이제 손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의미한, 어, 물음이 계속 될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일 년 뒤에 온다면 일 초마다 계속 물어봐야 되니까 일 년 동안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옵저버 패턴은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하냐면, 이렇게 마트가 있잖아요. 똑같이 이제 손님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있을 때 마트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우리 지금 상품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일단 우리 마트에 이 상품이 오면 바로 연락받을 수 있도록 일단은 여기 명단을, 등록 명단을 주-, 하나 줄 테니까 여기 등록해라고 하면, 만약에 손님이 세 명이 있잖아요. 그러면 손님 세 명 중에 손님 일이 등록을 하고 여기 손님 삼이 이렇게 등록을 하는 거예요. 지금 등록 명단에 손님 일과 손님 삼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손님 일, 이, 삼은 이제 물어보지 않아요. 그냥 기다리는 거죠. 기다립니다. wait 하는 거예요.
계속 시간이 흘러, 흘러도 계속 wait만 하고 있다가 여기 이제 상품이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등록 명단을 확인을 해요. 어? 일 번과 삼 번 손님이 대기하고 있구나 해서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상품 왔어라고. 물어보지 않아도 알려주는 거죠. 근데 사실 한번 물어는 봤죠. 최초에. 최초에 이 상품 오면 알려줘라고 물어본 게 이게 등록 명단에 등록하는 거니까 단 한 번만 물어보면 더 이상 물어볼 필요가 없죠. 등록이 돼 있으니까. 이걸 이제 옵저버 패턴이라고 합니다. 위에 거랑 다른 거, 위에는 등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트 입장에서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손님이 계속 물어보는 거죠. 상품 왔어? 상품 왔어? 상품 왔어? 계속 물어보다가 어느 순간 상품이 딱 들어오면 상품이 왔다고 알림을 받겠죠. 이걸 폴링 방식이라고 하고 위의 방식은 이걸 이제 옵저버 패턴이라고 합니다. 예. 이걸 이제 푸시해 준다고 하는 거죠. 예. 음. 이 친구, 이 마트는 여기서 핵심은 수동적이에요. 수동적. 얘는 능동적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이걸 이제 코드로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음. 다음 시간에 바로 이어서 짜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